고민이 있다. 어떤 고민이죠? 아, 공부하기가 너무 싫다. 공부하기가 너무 싫으면 안 해야죠. 전 공부하기 싫어서 안 했었어요. <laughs> 공부하기가 싫으면 가장 좋은 방법은 저는 그거인 것 같아요. 공부의 의미를 찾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. 내가 왜 공부를 해야 하는지, 이 공부가 의미가 있는 것인가. 사실 공부하기가 싫은 이유는 의무적으로 공부하기 때문에 하기가 싫은 거거든요. 이거를 내가 왜 공부를 해야 하는지 그 의미를 찾을 수가 있다면 공부하는 게 좀 덜 싫지 않을까요? 맞아요. 의미가 있어야 돼요. 근데 학창시절 같은 때 보면은 보통은 그냥 하라고 하니까 하잖아. 시험 봐야 되니까 공부하잖아. 그쵸? 근데 의미를 한번 찾아보세요. 내가 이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. 그 이유가 나한테 의미가 있다면 공부를 좀 덜 싫어하게 되지 않을까요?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어때요? 사실 세상의 모든 건 공부예요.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것들을 하는데 모두가 공부일 수 있어요. 내가 처음 접하는 것들. 예를 들면 내가 트수 생활을 처음 해. 트위치를 처음 해. 그러면 트위치를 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도 공부죠. 그쵸? 근데 이런 건 하고 싶잖아. 하기 싫지 않잖아요. 왜냐면 의미가 있으니까. 내가 트위치를 보고 즐거움을 느낀다는 의미가 있죠. 그래서 공부도 하기 싫은 공부도 그 공부에서 의미를 찾을 수가 있다면, 해야 하는 이유를 적어도 찾을 수가 있다면 좀 덜 싫지 않을까요? 트수 공부는 조금. 왜요? 트수는 공부가 아닌가요? 아니에요. 모든 건 공부예요. 게임도 공부일 수 있어. 게임을 하는 건 공부가 아니지만 게임을 하기 위해서 그 게임의 시스템을 배우는 건 공부예요. 그쵸? 그래서 이런 공부들을 다 재미있게 하잖아요. 그쵸? 내가 게임을 하고 싶은데 시스템 하나도 몰라. 심지어 내가 컴맹이야. PC 게임 해야 돼. 원신 할 건데 내가 PC도 못해. 이러면 원신 하고 싶어서 공부하죠. 왜냐면 원신을 즐기겠다는 일념이 있으니까. 그쵸? 모든 건 공부예요, 사실. 근데 학교 공부 같은 경우에는 왜 해야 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. 그쵸? 근데 재미를 느끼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의미를 찾는 것. 혹은 그 공부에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을 찾는 것도 괜찮겠네요. 아, 다른 카테고리에서 하듯이 하면 될 줄 알고 채팅 쳤다가 뱀 먹었어. 아, 그래요? 다른 데서 하는 거하고 저챗에서 하는 거하고는 그 말하는 게 다른가요? 아, 그래요? 오, 이건 또 새로운 사실이네요. 아, 저챗하고 게임 카테고리하고는 규칙이 다르다. 게임 카테고리는 프리하게 방송을 하는데 저챗은 좀 아닌가요? 아무래도 저챗은 그 스트리머가 좀 주가 되는 방송이다 보니까 그 예민한 부분이 있나 봐요. 그쵸? 과학자, 수학자 자서전. 아니요, 안 읽어봤어요. 추천할 만한 자서전 있나요? 이거 읽었더니 좋더라.
과학자, 수학자의 자서전을 읽어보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는 그거예요. 왠지 글도 못 썼을 것 같아. <laughs> 아닌가? 아, 이거 편견인가요? 글 재미없게 썼을 것 같아서 읽어볼 생각을 안 해봤네요. 그쵸? 소설가의 자서전은 재밌을 것 같은데. <laughs> 철학자의 자서전 이런 건 재밌을 것 같은데. 아, 뷰티풀 마인드 저 되게 재밌게 본 영화예요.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야. 되게 좋았던 영화. 아, 그 영화를 보면 그런 게 있잖아요. 재미있게 보는 것과 별개로 좋았던 영화 같은 게 있잖아요. 이 영화 정말 좋다. 그쵸? 뷰티풀 마인드 되게 좋았던 영화 중에 하나예요. 아, 과학자도 글 잘 써요. 아, 그래요? <laughs> 아, 왜요? 글쎄요. 그거 보면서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. 되게 힐링되는 느낌이었어요. 뷰티풀 마인드 보면서. 오래돼서 내용이 정확히는 기억 안 나는데 되게 재밌었어요. 자소전. 아, 저 자서전이요? 저는 사실 수필 같은 글을 진짜 많이 쓰긴 썼거든요. 예전에 친구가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. 너 수필 쓰는 거 좋아하니까 이런 거 나중에 책으로 출판해서 지인들한테라도 나눠주고 하면 어떨까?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글 쓰는 거 좋아하니까. 그래서 그것도 재밌겠다. 그 책으로 만드는 것도 의미가 있는 일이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지인이 없어. <laughs> 아, 지인이 없어서 그런 글 쓴다고 해서 나눠줄 사람이 없겠더라고요. <laughs> 여러분들은 어때요? 그 독립출판 같은 거 할 수 있으니까, 그쵸? 나중에 제가 대기업 되면 제가 그 수필집 내면 여러분들이 사주실까요? 수필집을 그 펀딩하면 여러분들이 사주실까? 망상을 한번 해볼까요? 수필집을 굿즈로 내는 거야. 그래서 수필집에다가 세트로 그 열쇠고리 같은 것도 만들고 자서전을 낭독해서 담아주는 건 어때요? 그러면 좋아하실까? <laughs> 한번 해줘요. <laughs> 친필 사인도 만들어야겠네요. USB로. 좋아요. USB. 아, 그래요. 아, 도장처럼 옥새를 만들어. 아, 인장 같은 걸 만드는 거죠. 아, 그것도 괜찮겠네요. 그 낙관 찍는 거. 그쵸? 한국화에 낙관 찍듯이 낙관을 만들라고요? 오, 낙관 제작도 괜찮겠네요. 흑백으로. 그쵸? 오, 괜찮다. 사인도 만들고, 그 인장 같은 것도 만들고, 낙관도 만들고. 괜찮네요.